<clears throat> 미국의 동부 지역에 가면 이스턴 대학교가 있습니다. 이 대학에서 사회학 교수로 활동하면서 미국 전역에 설교 사역을 감당했던 토니 캠폴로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이분이 하와이를 여행 갔을 때 일입니다. 밤늦게 도착했습니다. 새벽 두 시, 세 시가 됐는데 배가 고팠습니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커튼을 열어보니까 하와이의 해변이 기가 막히게 아름다웠습니다. 하와이 해변 보신 분 계셔요? 저는 못 가봤어요. 그래서 새벽 세 시에 배도 출출하고 옷을 입고서 해변가를 나갔습니다. 아, 그런데 불빛이 비추이는 겉모습이 아름다운 레스토랑을 향해서 걷기 시작한 것입니다. 문제는 고급 레스토랑이 아니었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좀 여기저기가 지저분했습니다. 분위기도 썰렁했습니다. 간단한 음식을 시키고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식당 문이 확 열렸고 일곱 명, 여덟 명 거리의 여인들이 왁자지껄 수다를 떨며 들어왔습니다. 보니까 화장도 세고요, 옷도 화려하고요, 술집의 여인들이었습니다. 한 여인이 말합니다. 얘들아, 내가 내일 생일이거든. 나 아그네스가 태어난 날이야. 내가 벌써 서른아홉 살이나 되어버렸다. 아, 그런데 다른 여인들이 구발하기 시작해요. 너 생일이면 별날이냐? 너도, 너가 우리들한테 지금 축하받고 싶은 거냐? 그래서 노래를 불러주고 케이크라도 자르라 이 말이냐? 어림도 없지. 너 주제에 생일 파티는 무슨 생일 파티냐? 그때 아그네스가 안색이 변합니다. 내가 언제 너희들한테 파티 열어주다 하더냐? 아니, 내가 내 생일이라고 말할 자유도 없더냐? 왜 너희들은 나를 그렇게 무시하느냐? 울부짖기 시작을 했습니다. 욕설이 오갔습니다. 육박전이 벌어졌습니다. 토니 템폴로 교수는 이 모습을 보면서 생각에 잠깁니다. 간단하게 한마디만 해주면 될 텐데 뭐라고 하면 돼요? 아그네스야, 축하한다. 왜 이 여인들은 그 한마디를 하지 못할까? 아, 이 여인들이 생애 속에 갖고 있는 상처가 너무 깊구나. 인생의 많은 상처로 마음 문을 닫아버렸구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의 겪는 마음의 고통과 상처를 묵상하면서 이것이 시대 문제인 걸 생각합니다. 이 칠십억의 인구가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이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비극, 상처 많은 인생의 비극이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쓰디쓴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으로서의 비극적 잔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들이 갖고 있는 인생 내면의 상처와 고통과 아픔을 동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십 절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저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을 배신했을 때 하나님은 저들을 추적하셨습니다. 찾아가셨습니다. 물으셨습니다. 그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 떨었습니다. 숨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배신한 인간 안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불안의식이 있습니다. 이십 세기 이 시대 새로운 철학 사조가 무엇입니까? 실존주의 철학 아니겠습니까? 이 무신론적 실존주의 철학자들이 이구동성으로 외치는 인간 내면의 절규, 그것을 불안의식으로 표현합니다. 독일의 유명한 문호였던 괴테는 말하기를 불안의식은 인간의 가장 밑바닥에 웅크리고 있는 독사와 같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땅을 사는 모든 인생들은 하나님을 떠날 때 그 심령 안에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의 불안의식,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목요일 밤 제자들과 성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체포되셨고 채찍에 맞으셨고 십자가를 메고 온몸이 상처투성인 상태에서 골고다 언덕을 걸으셨습니다. 여섯 시간 동안 온몸에 물과 피를 쏟으시면서 십자가에서 서서히 죽어가셨고 드디어 운명하셨습니다. 금요일 오후 세 시 운명하시고 삼 일 만에 주일 새벽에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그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직접 찾아가십니다. 만나십니다. 그때 제자들에게 하셨던 가장 중요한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거죠. 따라해 볼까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겪는 그 어떠한 두려움도, 그 어떠한 불안의식도, 그 어떠한 절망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찾아올 때 믿는 우리들을 향해서 너희에게 무엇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과 평화를 선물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때 마음이 편치가 않지요. 세상살이가 두려울 때가 있습니다. 무서운 경쟁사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은 정글과 같은 세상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내가 능력 있고 잘나면 잘난 대로 공격하고, 내가 능력 있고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짓밟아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두려움이 있고 절망이 있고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은 믿는 백성들을 향하여 내가 창조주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지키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아버지라 선포하십니다. 루마니아가 공산권에 시달릴 때 이 루마니아 정권과 싸웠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리차드 범블란트 목사님이셨습니다. 강력한 성도들을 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산 정권은 언제든지 가장 적대 세력을 뭘로 봐요? 공산주의자들은 자본가들 무서워하지 않아요. 음. 공산주의자들은 정치가들도 무서워하지 않아요. 다 때려잡으면 되니까. 근데 기독교인들은 무서워해요. 왜? 쉽게 잡히질 않아. 굴복하질 않아. 음. 그래서 리차드 범브란트를 체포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죽여버리려고 그러는데, 만약에 칼을 대서 죽이면 시신에 증거가 남기 때문에 폭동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만약에 약을 투여해서 죽이면 해부를 해가지고 증거가 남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 증거 없이 어떻게 죽일까? 묘안이 나온 것입니다. 어떻게 죽이면 돼요? 손을 안 대고 감옥에 넣고 일체 음식을 제공하지 않기로 공산당국이 결정을 했습니다. 닷새가 지났습니다. 열흘이 지났습니다. 음식을 전혀 공급받지 못합니다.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보니까 두려운 거예요. 아, 이들이 나를 어떻게 죽이기로 작정했구나. 굶겨 죽이기로 작정했구나. 무서웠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마침 가슴속에 포켓 성경이 있어서 성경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다른 때는 그 단어가 눈에 안 들어왔거든요. 아, 그런데 그날따라 이 단어가 여기저기서 눈에 잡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기 시작해서 맨날 며칠을 읽고 동그라미를 치고 읽고 동그라미를 치고, 그 단어가 어떤 단어였냐 따라해 볼래요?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성경이 이상합니다. 그렇게 두려움이 많을 때는 이 단어가 엄청 많이 보여요. 그런데 동그라미를 쳐서 신구약 성경 전체를 세보니까 몇 번 등장했을까요? 퀴즈예요. 몇 번? 삼백육십오 번. 근데 이게 굉장히 은혜가 됐어요. 삼백육십 번이 나왔으면 닷새는 두려워하며 살 수 있는데 삼백육십오 번을 기록한 것이 이유가 뭐냐? 일 년 내내 두려워하지 말라는 뜻이 아니냐. 갑자기 은혜가 된 거예요. 하나님, 제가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굶어 죽어도 하나님을 믿고 천국 가는 줄 알고 안심하며 하나님을 믿고 살겠습니다. 이십 일이 지났습니다. 사십 일이 지났습니다. 육십 일이 지났습니다. 공산 당국자들이 물어요. 간수한테 죽었냐? 아니요. 죽었냐? 아니요. 얼굴이 막 달덩이 같이 막 김경섭 목사 같이 환히 비추는 거예요. 그런데 새벽마다 딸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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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나는 곳을 가가지고 마루창을 하나 이렇게 열어보니까 쥐새끼들이 움직여가지고 뭘 놓고 가는데 감자 조각을 놓고 간단 말이죠. 원래 쥐가 물어다 놓은 건 인간이 안 먹지요. 잘못 먹으면 페스트 병 걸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쥐에게 명하사 날마다 새벽마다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시니 이것이 리차드 범브란트 목사님에게 생명의 양식이 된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때, 하나님을 배신할 때 두려움이 임합니다. 하나님을 배신할 때 불안의식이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을 배신할 때 또한 도피 심리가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창세기 삼 장 팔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엎드려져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우리가 죄를 범했습니다 하면 될 것인데 하나님의 낯을 피하였습니다. 동산 나무 사이로 숨었습니다. 도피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면 산중 깊숙이 도피할 수 있고 동산 나무 사이로 도피할 수 있고 요나와 같이 바닷속 깊은 곳으로 도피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까지 도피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물고기 뱃속까지 바다 깊은 곳까지 간다 해서 하나님의 낯을 피할 수 있습니까? 어느 곳을 가도 하나님을 도피하는 것은 인간에게 존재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인간의 모습, 세 번째 어떤 모습입니까? 자, 우리 다 함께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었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나님은 끝까지 추적하시지요. 그리고 묻습니다. 어찌하여 먹었느냐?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이 부분을 다룰 때 항상 우리 성도들이 던지는 질문이 있어요. 하나님은 왜, 왜 그것을 먹지 말라 해가지고 인간을 괴롭히냐? 어? 근데 우리가 하나님과 나의 위치는 동등 위치가 아닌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인간을 축복하시되 동산 각종 모든 수천수만의 과일들, 양식들을 다 먹으라고 허용하셨습니다. 허용하신 축복을 생각해야죠. 그런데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에서 단 하나 금지하신 것이 있었던 것입니다. 왜 먹었느냐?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돼요? 주님, 제가 제가 판단착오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면 될 것인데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 그 여자, 그 여자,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 그가 먹으라고 하는데 내가 어떡합니까? 이게 뭐예요? 누구를 핑계대는 겁니까? 누구한테 청가, 책임 전가하는 거예요? 그 여자에게 책임 전가하고 그 여자를 주신 하나님, 하나님을 향해서 책임 전가를 하지 않습니까? 모든 이 땅의 단체는 반드시 문제가 있을 때 책임을 지는 자가 있을 때 건강한 것입니다. 모두가 책임을 전가하면 책임 전가를 통해서 사회적 관계 모두가 파괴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이 죄를 범했을 때 종국적인 결과, 최종적인 결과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자, 우리가 창세기 이 장으로 돌아가서 이 절 십육 절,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천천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내가 먹는 날에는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겠다, 아니죠. 내가 죽는 날에는 죽을 수 있다, 아니죠. 내가 죽는 날에는 내가 좀 생각해 보면, 아니죠. 내가 먹는 날에는 어떻게? 반드시 죽으리라. 이게 하나님의 언약이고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 죽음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단절되는 영적인 죽음이 있고 육체적으로 종말이 오는 육체적 죽음이 있습니다. 이 죽음이 인간 사회에, 인간 세계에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 존재의 실제적 본질이 뭐냐? 하나님을 떠난 인간 존재의 실제적 본질이 뭐냐? 그것은 죽음 아래 갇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단절된 죽음이 있고 육체적 죽음이 이 땅에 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인간 실존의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실존의 문제는 죽음 아래 갇혀 있고 책임 전가가 있고 각종 죄악들의 모습이 있다고 말하듯이, 불교도 인간 존재의 실존을, 실존을 역시 생로병사의 죽음에 갇혀있는 존재라고 동일하게 봅니다. 인간은 죽음 아래 갇혀있죠. 인간은 고통의 바다 아래 떠있는 존재예요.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해결책이 달라요. 불교는 인간이 이 죽음의 바다, 고통의 바다에 잠겨서 번뇌하고 생로병사의 고통 아래 갇힌 그 삶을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인간이 고통의 바다에 빠진 그 이유가 오욕 칠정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정을 두고 살아가고 욕망이 덕지덕지 많아서 그러니 모든 정과 욕망을 백 퍼센트 다 끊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님들은 부자 관계도 끊어버려. 모자 관계도 끊어버려. 어머니 이제 연락하지 마시옵소서. 소자가 이제 머리 깎고 절간으로 갑니다. 끝. 그리고 찾아와도 안 만나줘요. 설령 만나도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고 보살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인간의 정을 끊겠다는 거예요. 그냥 인간의 욕망의 제로 상태에 들어가기까지 면벽 수도를 하고 음, 암자에서 오 년, 칠 년, 십 년간 욕망의 제로 상태에 들어감으로 드디어 해탈했다. 이것이 불교에서 말하는 구원입니다. 근데 기독교는 인간의 문제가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거예요. 수도해서 용맹정진해서 해탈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용맹정진하고 수도하면 인격이 좀 좋아질 수 있겠죠. 인내심이 좀 깊어질 수 있겠죠. 그러나 그것이 인간에게 근본적인 구원을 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죄의 문제, 인간의 죽음의 문제, 인간의 절망의 문제는 인간 스스로 극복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독생성자 예수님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도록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죄와 내 인생의 절망과 내 인생의 고통과 내 인생의 죽음까지도 모두 안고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은 내가 위대해서, 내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해서, 내가 하나님께 헌신했기 때문에 내 노력과 공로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내가 구원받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구원받는 것은 받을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입니다. 이렇게 어거스틴이 믿었고, 이렇게 루터가 믿었고, 이렇게 스펄전이 믿었고, 이렇게 한경직 목사님이 믿었고, 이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은혜의 구원을 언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약으로 약속하셨는가? 바로 인간이 타락했던 그 시점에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선포하십니다. 내가 여호와 하나님이 너로, 사단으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 사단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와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언제 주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실 때 이미 사단의 헤드쿼터를 파하셨고 너 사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팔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약속하셨고 이 약속을 따라 이 땅에 오셨고 이 약속을 따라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심으로 사단의 머리, 사단의 헤드쿼터를 상하게 하셨고 우리에게 천국 잔치의 축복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위대한 나라, 이 천국은 은혜로 가는 나라입니다. 믿음으로 가는 나라입니다. 오늘 제가 설교를 시작할 때 토니 캠펠로 교수가 카나다에 여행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말씀드렸죠. 드디어 새벽녘 모든 여인들이 퇴장했습니다. 식당 주인이 마지막 셔터를 내릴 때 토니 교수는 식당 주인에게 질문합니다. 이 여성들이 이 식당에 자주 오나요? 매일 오거든요. 이 시간만 되면 꼭 와요. 저들이 단골 손님이긴 하지만 사실은 골치 아픈 손님들이에요. 아, 그러시나요? 제가 한 가지 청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아그네스 이 여인이 생일이라는데 제가 내일 새벽 이 시간 비용 전체를 지불하겠습니다. 사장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음식을 준비해 주시고요. 사장님이 아는 이 거리의 모든 여인들을 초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선불 카드로 맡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새벽 세 시 반이 되었습니다. 이 허름한 식당에 이 지역의 모든 거리 여인들이 쏟아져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여인들의 모습이 어떻겠어요? 다 화려하게 화장하고 다 날라리 옷을 이쁘게 입고, 날라리 옷을 어떻게 입고? 이쁘게 입고 왁자지껄 웅성대며 자리 자리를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 시 반이 넘었을 쯤 아그네스가 친구들과 함께 입장할 때 그 문 입구에서 멋있는 신사가 연미복을 입고 아그네스를 향하여 두 팔을 내밀면서 노래를 시작한 것입니다. 한글로 제가 노래를 하면 들어보시겠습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그네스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렁찬 박수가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여인들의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했고 아그네스는 펑펑 울고 있었습니다. 이때 토니 교수는 큰 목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제가 이 시간 아그네스의 인생 행복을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모두의 인생 행복을 위해서 기도해도 되겠습니까? 그날 가장 교회답지 않는 술집에서 가장 경건하고 감동적인 기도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리고 토니 교수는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제가 한 말씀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 복음의 소식을 듣고 모든 사람들의 눈이 퉁퉁 부었습니다. 이 엉성한 식당에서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잔치가 열린 것입니다. 토니 캠폴로는 이 사건을 바탕으로 유명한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따라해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파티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는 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과 함께 천국 파티에 매일매일 참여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천국 파티의 축복을 날마다 누리고 계시나요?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 마음을 열면 내가 너 안으로 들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이 시간 내 인생 최초로 주님 그렇습니다. 내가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천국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결단하고 나가는 분들, 우리 모두 눈을 감고 신앙 고백하기를 원하는 분들 오른손을 잠깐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여러분의 영혼을 받아주시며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저를 따라 기도해 주세요. 전능하신 하나님, 이 시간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내 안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천국 백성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인쳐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죄 많은 인생들 용서하시며 천국 백성 삼으시며 부르심의 은혜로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미 타락했던 그 시점에서 우리에게 예수 십자가의 복음을 원시복음으로 허락해 주시고 약속해 주시고 그리고 역사를 통해서 성취하시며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니 이 시간 주님을 믿는 견고한 믿음에서 천국 백성의 삶을 살기로 작정하며 주 앞에 나아가오니 심령 심령 주께서 축복하시며 임재하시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